실제 온라인상에서도 소화에 도움을 받기 위해 소주를 넣어 잡곡밥을 짓는다는 영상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다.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현미, 조, 콩, 수수 등 여러 잡곡을 재배하면서 쌀과 함께 섞어 영양가 있으면서 식감도 좋은 잡곡밥을 지어 먹었는데, 특히 최근엔 체중 감량을 위해 흰 쌀밥 대신 잡곡밥을 섭취하는 이들 또한 많다. 잡곡밥에 소주를 넣으면 소화에 도움이 된다는 수상한 소문. 그 놀라운 진실이 잠시 후 공개된다.
잡곡밥의 식감이 거친 이유는 곡물의 껍질 속에 포함되어 있는 피트산 성분 때문인데요. 그런데 이 잡곡밥에 소주를 넣고 조리하게 되면 알코올 성분이 이 피트산 성분을 일정 부분 제거하기 때문에 거친 식감이 부드러워지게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, 잡곡밥에 소주를 넣게 되면 식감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반전 효능이 있습니다. 바로 항산화 성분이 증가하는 것입니다.
잡곡밥에 소주를 넣으면 항산화 성분이 증가한다? 실제 농촌진흥청의 연구에 따르면 현미밥을 지을 때 소주를 두 잔 넣고 조리하면 식감이 부드러워질 뿐 아니라 알코올이 현미 속에 있는 영양소가 활성화될 수 있게 도와줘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함량이 십칠 퍼센트 높아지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. 폴리페놀은 인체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는 성분인데, 그렇다면 잡곡밥에 소주를 넣는 것이 소화를 원활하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?
잡곡밥을 먹었을 때 더부룩한 그런 불편감을 느끼는 경우는 평소에 위장이 약한 원인이 많습니다. 장질환 또 소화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식감이 부드러워져도 이 잡곡밥의 많은 식이섬유가 소화에 부담을 주는 것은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소주를 넣더라도 소화가 잘 되는 효과는 기대하기 어렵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소주를 넣은 잡곡밥만 섭취하기보다는 칠 대 삼의 비율로 백미와 잡곡을 섞은 후에 소주를 넣고 밥을 짓는 것이 소화에 더욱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여기서 잠깐! 맛있고 영양가 있게 만드는 천기누설표 잡곡밥 짓기. 먼저 잡곡밥을 지을 땐 소화에 부담이 덜 하면서 영양소의 흡수를 충분히 할 수 있도록 한 번에 여섯 가지 이하의 곡류를 준비한다. 그 다음 준비해놓은 잡곡과 백미의 비율을 삼 대 칠의 비율로 섞어준다.
네 시간 정도 물에 충분히 불린 다음 일반 밥물 양보다 좀 더 많은 양을 넣어준 후 마지막으로 소주 두 잔을 넣어주면 되는데, 밥이 지어지는 과정에서 알코올은 모두 날아가기 때문에 소주 냄새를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한다. 하지만 잡곡밥 역시 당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한 끼에 한 공기 이내로 섭취해주는 것이 좋다.